이전 영상 오성 대 검겨 킬내기 진행 도중 대휘의 실수로 스코어가 초기화되고 사실상 패배가 확정이던 오성팀에겐 다시 기회가 생기게 되는데.
오아야. 육 대 사로 하고 영 대 영으로 다시 깔끔하게 시작할까?
네, 확인했습니다.
언제?
음, 그냥 그거 내가 받을게.
성태 올다이.
나이스!
아,
이게 아시안 게임이야.
그래. 이게 아시안 게임이야.
아시아 게임이야. 아시아 게임이 조...
아 진짜 씨발!
성태 오빠는 오히려 배그 못한 걸로 냉짜장 잘 안 내서 대화 안 돼.
나도 맞아.
냉짜장 내시.
왼쪽 능선.
어, 뭐야? 계신가?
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하던데.
아, 보이지? 빙지가 잘 뽑아.
확인이요? 어디에요?
바로 앞에 나무.
빙지 뭐라 바, 바로 나무 뒤에.
하나 더 있어. 오른쪽에. 뺏기겠는데?
야, 왼쪽 사람 온다. 왼쪽 사람 온다. 왼쪽 사람 온다. 내려봐. 꿈에 일로와. 꿈에 일로와. 꿈에 일로와.
내렸어, 내렸어.
세워.
어.
세야 차.
내 앞 나무. 자,
나이스!
자, 이거, 이거, 꼬미가, 아, 어, 내가 살릴게, 내가 살릴게.
어, 살려 살려 살려. 아, 어이 어이. 어, 어, 씨발, 얘네 뭐야?
야, 얘네 뭐야?
어? 어?
이게 아시아급이야.
어?
오토바이 온다.
사운드.
숨어.
간다. 한 명이야.
봤나?
완전 집 들어갈 것 같은데.
아, 안에도 있어.
어? 두 명인데요?
완전 안에도 있어. 미안해.
세 명인데요?
야, 가자.
어, 싸운다, 싸운다.
뮤타고 가자. 이거. 야, 이거 다 올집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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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담벼락.
바로 앞에 담벼락.
기절이야? 얘 아니야.
알았어.
얘 하나 더. 오른쪽 다음.
하나 더, 하나 더.
핑.
기다려.
야, 왼쪽 차 온다, 차 온다.
아, 밀밭에서 차 온다.
하나.
여기 연막 좀 담벼락. 잡아야 되라.
아니, 폭 조심.
사진 잘
응.
조금 돌격적인. 앞에 세웠다. 오른쪽.
아, 섰다, 섰다, 섰다.
오른쪽 세워봐.
어,
어, 이래야 돼.
바위 여기 바위. 나 넘는다.
바위 기절이야.
아, 아, 세이야 이거 차 봐줘야 돼, 차.
어?
못 걸걸?
어, 사운드 내 앞에! 어, 여기 왔다. 와, 올려. 올렸는데?
앞에 얇은 나무 있, 앞에 얇은 나무 있었다.
아이씨, 뭐. 왜 큐리지 않다.
어.
오는 것만 봐. 들어오는 것만 봐.
가서.
얘 어떻게 됐어, 꿈이 앞에 기절한 거?
기절한 거 모르겠고 너 쏘던 애는 조졌고.
나와봐, 나와봐. 동생, 일로 와봐.
예.
너 왼쪽 계단 뛰어봐, 왼쪽 계단 뛰어봐, 계단 뛰어봐, 계단 가봐.
도와줘 해봐.
계단 먹고 대기. 오케이.
네.
귀여워, 귀여워.
있는 거 확인해서 들어왔어요.
죽었다. 나는 타격 없는 건가?
어, 맞았다.
어, 두 번인데.
아, 옥상, 옥상.
나이스.
우리 배가 아홉 명.
어, 꿈이야, 연막 좀. 나 바로, 나 투따야, 꿈이야.
아, 피일인데, 씨발! 거꾸로 했다, 우리 집 한 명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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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빠지지 마. 뒤에 화염병이다.
보시다.
나이스.
소리 난다. 들어와. 조용해, 조용해.
중앙 뒤랑 왼쪽 황토 뒤. 혹시 라스트.
와.
아, 나 이거 살리.
그냥 뛰어봐.
아니야. 너라도 살아.
오.
아까 위에 이제 나이스.
자,
와, 나이스. 오아 센세 진짜 존나 잘한다.
Good.
자.
진짜 존나 침착하게 잘한다.
감사합니다. 고생하십니다. 이 수준 낮은 쓰레기 같은 킬내기 보시느라 재미도 또 없으실 텐데 같이 고생하는 거 진짜 존경스럽습니다.
고생하십니다.
진짜 이제는 지금 현재 열 시간 돌파 직전 돌파했네?
개 힘들다 지금.
나는 하나도 안 힘든데 왜 힘들어? 난 즐겁게 하고 있었어 나름. 아 우리 위로 올릴까? 위로 올려야겠다. 위로 올려야 돼.
어, 이거 위로 올려야겠다.
뭐야 불러 불러.
와, 머리에 있다.
오른쪽에 세야 오른쪽에. 아 세야 얼마나 하는 거야.
가져야 돼. 기다려.
찍어 눌러줘 찍어 눌러줘.
어디 기다려.
엄마. 와, 빨 뭐야? 나 색장인 줄 알았네. 소리 듣고. 깠어요.
야, 내 뒤, 내 뒤, 내 뒤, 내 뒤, 내 뒤. 아! 쇼핑 안 돼. 나 내려갈게, 바로. 나 내려간다. 이백사십? 둘이야.
연막 색장한테 깠어.
따개비 끼고 있어. 따개비 끼고 있어.
던질 거 없다. 찍어 누르자.
어, 푸시할게.
준비해봐. Are you ready? Are you ready to party? 오른쪽 아래 차.
와 정면 정면 피리다.
시간 좀 해봐.
안 보여.
씨발 영화 와봐. 위에 있는 거 확킬 거잖아. 피리다 뒤에 확킬 거잖아. 킬 뺏긴다.
지하철, 지하철.
내가 있는 거네.
아, 해줄게, 해줄게, 해줄게. 살려봐, 살려봐. 아, 나 버리지 마. 뭐해, 병신.
몇 달 거였어?
어, 거기 해야 돼, 알아서 해. 여기 나왔어.
못 보지. 뒤졌다.
자,
나와봐.
나 올라가 볼게. 바로 앞이야. 네. 어, 이거 핑 까줄게. 가, 가봐, 가봐. 핑 까줄게.
한 병.
투척 많이 친 거야, 좀. 야, 풀토핑해.
피리다 일로 와 따라와. 같이 가자.
풀토핑해. 우리 오른쪽으로 가야 돼.
어.
왼쪽 옥상이었거든? 오른쪽으로 다시 뜰게, 지금. Right now.
와.
Right now, right now, right now, right now. 옥상에 싸운다. 병 우리 밑에 들어간다. 이 없지?
어. 올라갈래 우리도?
아이고 씨발. 아니 아니 하면 안 돼, 하면 안 돼.
아니 씨발 무거워서.
아니 아니 하면 위에서 찍힌다.
아니 무거워서 그런 거 안 올라가지나 이거.
아 위에서 찍힌다. 위에서 찍힌다. 하지마 하지마.
아 오케이 오케이.
좀 더 앞으로. 여, 여, 여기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아 인정.
어때서?
그건 인정.
아, 안 찍힌다.
어,
아, 사 번에 찍힌다.
아
잠깐만. 지금 나 설마?
사 번에 올라갈 수 있는 거 없는 거 같은데?
존버 조심 존버 조심. 있을만해.
온다.
나왔어 일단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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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케이.
세웠다.
보인다. 사 번이었어. 사 번에 하나 있었어. 아예.
빨리 나갔다.
사 번에 알까지 조심해봐. 알까지까지 안 보여? 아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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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뒤 뒤 뒤 뒤 뒤.
하나 기절. 하나 기절이야.
아, 하나 있어.
이 새끼 나와야 된다. 서클 줄어.
나와야 돼. 당신 나와야 돼.
멀리 있다.
신박에 나와야 돼. 야, 버려 버려.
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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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왔던 길로 가.
들어.
여기 기절이야.
나이스.
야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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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
하나 기절이야.
저 새끼 나무
피디라 뒤에.
어 봤어 봤어 봤어.
뒤에 왔어 뒤에 뒤에 왔어.
해볼게 해볼게. 나 해볼게 해볼게.
해줘야 돼, 해줘야 돼. 너네 해줘야 돼.
나랑 나랑 해 해 해. 안 보여.
그렇지, 그렇지.
다 잡았어 뒤에? 아직 더 있다.
야, 야, 삼 번, 삼 번. 아, 씨발.
나 피 좀. 네, 둘 더 있어.
저 나무도 있잖아. 나무도 있잖아.
어 알아 알아 보여 보여. 해봐.
해줘, 얘들아.
둘 더야 해봐. 기다려봐.
제대로 맞았다, 이거. 안 맞은 거야.
불탄다 불탄다.
아,
뒤에 거 개피?
막 들어갔다. 막 들어갔다. 기어가 있는 거 조심, 왼쪽 아래.
와.
형, 우리 사 번 있어. 아이, 차 좋다. 저 새끼 하나 기절시킨 거야?
오른쪽 안에
그래서 오른쪽까지. 오른쪽 보면서 하죠.
음, 나 오른쪽 가볼게 여기. 끝까지 보다 갈게 여기.
그렇지, 좋다. 많이. 어, 저 위에서 찍을 수 있는 거 아니겠지?
구상 열한 개 인정?
아, 이겼어. 무조건 이겼어.
그냥
아, 혹시 모르니까 미친 척하고 나오는 것만 조심하면 돼.
왜 내려온다 왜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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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온다.
낙하산.
야 뻑, 야 뻑, 뻑 잘못 갔어.
낙하산, 낙하산, 낙하산!
피디라 뻑 잘못 갔어.
야, 우리 위에 찍, 찍히는 거 조심해, 이제.
하나 낙사다. 피디사
그래.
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.
나 이거 구상 싸반다 나는.
어 해. 해봐.
다.
형, 들어가.
하나 기절. 아 씨발. 족같은.
오케이.
아, 안 빨아줘, 씨발? 아, 안 빨아줘, 씨발?
에반데? 가보자! 별로 안 남았다.
해봐.
온다.
노족의 두 팀, 학교 한 팀, 아파트 두 팀.
나 이거 완전 그냥 꽂을게.
둘밖에 없는 건가?
이상한 애들. 일 층 하나. 체육관. 내가 하나 끌고 가는 중 담벼락. 내 마당 쪽, 내, 내, 내 쪽 봐, 얘들아.
잡았어?
그렇지.
하나 어딨어?
하나 절로 아까 달려갔어요.
절로라면 몰라. 절 갔다는 거야?
별로가 어디야?
주황핑으로 좀 도망가던데.
낙하산 피고 갔어?
주황팀?
확실해? 믿는다.
아파트 두 팀에 로족 두 팀이야.
좋아. 오른쪽으로 내려봐, 오른쪽으로 내려봐.
해봐.
잠깐만, 이거 삼 층에 옥상 사람 있거든?
어.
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
아, 확인했어. 떨어, 떨어질게, 떨어질게.
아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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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저거, 저거 잡으러 가도 될 듯?
나왔다. 야, 푸시가.
자.
필이다, 푸시가.
네.
응.
필이야.
기다려. 쭉 뛰어, 쭉 뛰어.
나이스. 아, 차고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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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고집. 차고집 뛰어내렸다.
따라와, 얘들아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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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기절이야? 사 번 기절이야. 살려볼게.
야, 얘, 삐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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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이러면 last one.
어디 밑에?
라스트.
내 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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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밑에.
위에 파쿠르. 선생님 안 보여 지금.
얘도 기절이야.
다른 팀이야.
팀이야. 여기 두 팀 내렸었어. 여기 있다. 발견. 파란 핑. 파란 집이야. 파란 집 뒤.
피일이야, 피일이야, 피일.
두 명이다, 두 명. 두 명이다, 두 명.
피일이야, 피일이야, 피일.
하나 기절, 하나 더, 하나 기절, 하나 더.
컷.
아.
와, 킬 지린다.
하나 더?
올라가서 오른쪽 차 건넜다, 오른쪽 차 건넜다, 오른쪽 차 건넜다,
나 올렸어.
예, 예, 어디요?
집차.
오른쪽 온다.
오른쪽 집차
어디요?
진행.
건넜다. 세일 라이딩 하지마.
확인했어요.
살짝만 쏠게. 난 쏠게 이거.
아, 오케이, 하긴.
쏠게 이러면은
야, 예비 사고라 빨리 잡아야 돼.
뭐야 이거.
뭐야, 내 소리.
두 대, 두 대.
어, 확인했어.
이거 삼집에 세울 수도 있다. 조심해. 그냥 가나? 세워.
가는 사운드.
필이다. 나 삼집 올라간다. 야, 조심해.
우리 뒤. 뒤 나무다. 뒤 나무.
기다려.
새끼절. 스피릿 쪽.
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발견 발견.
볼까? 아, 오케이.
잡았어. 끝 끝 끝 끝 끝.
저, 아!
잡았어. 끝 끝 끝 끝 끝.
나이스!
해봐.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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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오케이.
파밍, 파밍.
이, 일. 아!
왜, 왜?
씨발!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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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! 어머, 줘.
아, 각이 너무 넓다, 이거. 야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!
미쳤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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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!
난 집으로 갈게 나는.
야, 집어라, 집어라.
버려 버려 버려. 일 점이야 일 점이야. 어, 오른쪽 오른쪽 나무.
나 내려줘. 아, 내려줘. 아, 알, 알, 놔줘, 알, 놔줘, 알, 놔줘.
해봐, 너 혼자 해봐. 해봐, 혼자 해봐.
왼쪽에 차도 있네.
너 어디야?
왼쪽 해우소로 왔다, 왼쪽 해우소 식당.
저 삼 번에 탈게.
기절이야.
나이스.
그렇지. 왔다, 왼쪽에 있다.
어, 저기 있다.
오른쪽 아래. 오른쪽.
뒤에 내 핑 쪽.
어.
여기 여기 여기. 사 번. 사 번 사 번 나무 사 번 나무. 뒤에서 받았다. 뒤, 사 번 나무 뒤에서 받았다.
얘 기절. 얘네, 얘네 기절, 얘네 기절이다.
저건 나무 죽었어.
아, 못 먹었다. 아.
나 그냥 걸어서 뺄게, 걸어서.
나 차 타고 뺄게. 그냥 킬만 먹고 빼. 킬 쳤어?
그냥 같이 가자, 바로 가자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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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바로 따라, 바로 따라. 어. 뽀뽀뽀.
감자 들어온다, 여기.
뭐야 뭐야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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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그냥 간다?
아.
시작. 예?
뭐 이건 해야 돼. 이건 막아야 돼. 이건 막아야 돼. 살려가봐. 이거냐.
차가.
세페 와줘, 니가 해줘. 나 뚜따야. 세페니 니가 나머지 그 니가 해, 니가 해, 니가 니가 싸워, 니가 싸워.
스피드 짜줘야 돼. 오른쪽 똥까 짜줘야 돼. 나 맞는 각이다 이거.
나무야?
오른쪽 똥까 짜줘야 된다 했다.
어, 해봐. 쪽으로.
어, 잘 쏜다. 인정. 인정. 나 살려줘. 어, 폭 돌아왔었는데 뭐지? 잘못 봤나?
잡았어.
나이 차! 여기 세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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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내려줘. 나 내려줘. 제발. 형은 운전해.
간다.
똥까, 오른쪽 똥까, 오른쪽 똥까.
내 핑 나무.
나무 하나랑, 어, 나무, 나무 내가 쏴줄게.
왼쪽에 라인.
불교절이야.
잡아야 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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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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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.
빨리 살려, 빨리 살려, 빨리 살려, 빨리 살려. 호응을 안 하네 또.
뭐 우리 우리 에란길이야. 산옥 두 번 했잖아.
잘못 돌렸다고 설마 또 이런 같은 소리가 안 들리길 바랄게요.
두 번 한 거 아니야?
온다.
자전거.
자전거. 쏴볼게.
차차차.
어, 또 쏴볼게. 뮤트했다 저거.
세웠다.
언더.
보인다 보인다.
팔십.
우와.
타봐 타봐 타봐. 나 째줄게. 타봐.
어, 탈게.
아, 나 매워.
나 팔 킬.
나 구 킬이야. 혹시 모르니까 나 뒤
차 소리. 왼쪽 아래 우리 왔던 길. 삼백오십. 이십.
들어가려나?
들어간다. 나한테 온다.
들어가는 거지.
어, 들어갔어.
확인. 대피야?
기절이야.
어어 어,
감자 던져놨어. 확실 안 찍어도. 야, 여기까지 걸어서 붙었다. 내 핑. 이 나무 뒤에 있어 지금.
거기까지? 나 찾았다.
어, 나 한 마리밖에 못 보긴 했어.
기다려봐. 기다려봐. 가고 있어. 아, 왼쪽 나무, 왼쪽 나무, 왼쪽 나무, 왼쪽 나무야.
기절. 하나 더 왼쪽 아래. 나나나.
샷. 걸어 손댈게 그냥.
살려, 살려. 어, 낙하산 뭐야?
해야 될 것 같아. 야, 내 집. 내 집이 식사하면
수면 내려가. 나 늦게 내려갈게.
옥상 탈게 나. 나이스. 오른쪽 아래.
오른쪽 아빠 나폭 떨어 죽었다. 아, 씨벌. 나 이 층 하나 기절이야.
개피? 오른쪽 아래 피일이야.
바로 아래, 바로 바로 아래. 나이스. 이러면 집에 둘 기절.
이 일이야.
뒤로 뒤로 밖으로.
그랬다.
나왔다 나왔다 나왔다. 하나 더 하나 더 필수 하나 더. 그 다음 아래 그 다음 아래. 라스트 원. 필이야 필. 필이지부터.
아, 못 갔어 못 갔어 못 갔어 못 갔어. 못 가고.
야! 아 졌대.
졌어?
아, 나 십삼 킬 치킨인데.
어? 괜찮아. 근데 육 대 사라 별 차이 안 나긴 해.
음 인정이야.
고생하셨습니다, 다들.
어 잠깐만. 야 킬로 먼저 찍은 거 아니야? 수피 킬로 끝났다고요? 수피가 킬로 쳤다는데? 킹값만 흥분하지 말고.
이거 근데 동시라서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은데?
네?
여기 눈.
에, 에, 대, 대, 사. 아, 야, 야, 맵 잘못 돌렸다.
그거 산옥 두 번 돌렸다며? 아니야?
산옥 두 한 번 돌렸네.
아, 끝났네.
에이, 지지네. 아, 이건 내 실수다.
세계에서 이 막판에 내 실수를 하는 가 있네.
죄송합니다. 우리 팀, 우리 팀 미안해요. 우리 팀 미안해요. 아니, 근데 씨발, 내가 듣다 듣다 보니까 호재 실수한 씨발 때문에 난리 나오면 어떡할 거야.
죄송합니다, 여러분. 다시 한 번 더 진중한 사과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
오샤빨 레전드.
맞아.
대휘야, 너 역시 방송 잘한다. 너 되게 개, 개꿀잼이었다, 야.
나 여기 있어, 여기서 있어. 이렇게 너만 보며 기다려 난. 오 나의 birthday처럼 스테이크처럼 너를 기다려 거야. 나 거기 있어, 거기서 있어. 이렇게 나만 보여 기다려 나. 하얀 솜사탕처럼 저 키스처럼